곤드레 밥 먹으러 왔어요. 쭈꾸미도 주문했고 잘 먹겠습니다. 김치찜 오랫동안 푹 익혀서 만든 김치찜.
와, 파라도 되겠다. 와, 대박.
함께 먹을 계란말이.
썰었네.
잘 먹겠습니다.
와, 대박이다 진짜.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싸서 먹으면은 우와, 대박.
먹을 줄 아네. 와,
진짜 대박 사건.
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저기 미안한데 너 찍고 있어.
에이씨, 에이씨.
<laughs> 어떻게 하나 봤더니 너무 웃기네.
아빠가 오늘 엄마가 맛있게 해준 김치찜을 먹었어. 근데 배가 아파.
<laughs>
왜냐면 너무 맛있어서 매콤한 거를 급하게 먹었더니 배가 아파.
칼았네.
우리가 배 아플 때 부르는 노래가 있지? 시시시작. 예수님, 예수님, 배가 아파요. 고쳐주세요. 예수님, 예수님, 배가 아파요.
오빠, <laughs> 노래가 너무 무서워.
고쳐주세요.
알야 알야 몸이 아파요. 예수님 고쳐주세요.
계속 불러봐봐.
예수님, 예수님, 배가 아파요. 고쳐주세요.
잘 먹겠습니다. 파전이 나왔어요. 칼국수도 나왔어요. 맛있겠다.
예수님, 배가 아파요. 고쳐주세요. 아야, 아야. 이거는 어떻게 먹어요? 물어보니까 그냥 호로록 호로록 드시면 돼요. <laughs>
<laughs> 호로록 호로록 드셔주세요.
와!
아이씨, <laughs> 내 거 내놔. <laughs> 어제부터 자꾸 내 거 탐냈는데.
진짜 맛있는데?
그래? 나도 먹어볼래.
진짜 맛있네.
오, 맛있다. 끝맛도 맛있어. 되게 부드럽다. 잘 먹겠습니다.
좋은데?
짠 한번 합시다. 짠.
세미씨. <laughs> 메리야, 엄마가 너를 위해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단다. 근데 꼭 그렇게 아줌마처럼 <laughs> 운동해야 돼. <laughs> 엄마. 연수 씨.
잘 먹겠습니다.
됐습니다. 생각보다 괜찮은데? 상태 양호.
방학
시작!
시작!
고생했어, 고생했어.
짠짠짠짠.
한번 마셔볼게요. 끝. 아침으로 통밀빵, 계란, 단호박, 그 다음에 제가 만든 코울슬로, 마요네즈로 말고 요거트로 만든 거예요. 누가 길 가면서 핸드폰 봅니까?
야, 얼음물 가지고 나온 거야?
<laughs>
얼음물 먹고 싶다 그래서?
나도 걸을 겸. <laughs> 정신 파딱파딱 안 차립니까?
아,
<laughs> 땀에 쩔어가지고.
너무 더워.
초음파 사진을 정리해보겠습니다. 저번에 찍은 건데 약간 발등에 불 떨어져야 하는 <laughs> 스타일. 내일 또 사진이 생길 테니까. 이게 너무 귀여워요. 저번에 찍은 건데 <laughs> 이 <laughs> 콧구멍이고 인중이고 입술이에요. 내일이면 두 자릿수야.
우와. 두둥.
두둥. 진짜 100일.
100일 두둥. 메리 두둥. 얼굴 곧대 두둥.
그날이 왔다. <laughs> 드디어 임당검사 날입니다. 너무 겁이 나요. <laughs> 잘 먹어보겠습니다.
아유, 맛있겠다. 나도 냄새.
네, 맡아볼래?
상큼한데? 그런 생각보다?
오렌지 향이 나요.
응.
꿀떡?
응. 괜찮나 보네. 내가 아는 박쌤은 맛없었으면 끊었어, 중간에.
아니야, 한 번에 마셔야지 괜찮아. 이 맛은 김이 완전 빠진 환타 맛.
환타?
끝이 이상한데? 어쨌든 먹었으니까 병원으로 가보겠습니다.
물 먹지 말라 그래가지고.
출발! 입체 초음파 룩. <laughs>
임당검사 출발.
출발!
쌤 앞치마 벗고 가야지.
<laughs> 출발! <laughs> 짬뽕, 그다음에 간짜장.
어,
오, 간짜장도 맛있을 것 같아.
구워줄까?
네, 구워주세요. 우와, 잘 먹겠습니다. 커피.
짠.
<laughs> 메리도 짠. <laughs>
우리 오늘 애기 보고 왔어요.
썸네일. 임당 재검 전화를 받고 매우 마음이 심란해서 정말 아니길 바랬는데 오늘 점심도 너무 잘 먹고 카페 가서 맛있게 커피도 마시고 했는데 오후에 딱 전화를 받았어요. 스트레스 받기 싫어서 그냥 내일 바로 재검 하러 가려고요. 그래서 오늘 저녁은 또 이렇게 그냥 가볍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고 일찍 검식해서 내일은 재검은 꼭 통과하길.
어, 깜짝이야. 우메. 머리가 <laughs> 야, 뭐야?
<laughs> 엄마.
우메.
내게 K 디저트. 잘 먹겠습니다. 아, 웃겨. 모든 것이 행복하다. <laughs>